자기소개해보세요.
어서와! 인도네시아 이티에프는 처음이지? 인도네시아의 국내 유일, 국내 최초로 직접 투자하는 저, 킨덱스 인도네시아 MSCI 이티에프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장점이 있나요?
글로벌 이슈들로 원자재 가격은 끝없이 상승 중인데요. 인도네시아 시장은 원자재 가격 상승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팜유, 니켈, 천연고무 등의 원자재 주요 수출국으로서 자원 강국의 모습을 든든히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저는 조코노믹스를 활용한 정부 주도 정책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인구 이억 칠천만 명의 내수 소비를 높일 수 있는 적극적인 정책들과 함께 제조 강국으로의 장기적 경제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의 저력인 저, 킨덱스 인도네시아 MSCI 이티에프에 투자해보세요.